아, 제가 지금 두 번째 있는 숙소 로터스 호텔이 어디냐면 마지드 자메이라는 역인데요. 저 여기고 여기도 출구가 있습니다. 이 오씨비씨 뱅크 로터스 호텔, 예, 보이시죠? 예, 첫 번째 있던 호텔하고 뭐 인근에 있고, 여기 제가 이 박을 잡았는데, 어, 이 박에 사만 이천 원, 일 박에 약 한 이만 천 원 정도 되고요. 어, 제가 아고다로 부킹을 하고 이래 하니까 이때까지 제가 묵었던 말레이시아 호텔들은, 음, 예약을 하자마자 바로 결제가 다 되더라고요. 제가 이때까지 다녔던 동남아나 다른 쪽 호텔은 뭐 결제를 바로 하는 것도 물론 있지만, 어, 손님이 오기 전까지 뭐 결제를 일단 보류해 뒀다가 어, 뭐 카드로 할지 현금으로 할지 이런 식으로 많이 묻던데, 어, 여기 말레이시아는 바로 결제를 다 하더라고요. 어. 아이, 제가 배정받은 방은 칠백구 호고요. 카드식입니다. 어, 여기는 싱글룸이고, 어, 말레이시아는 좀 괜찮은 점이 좀 이런 일 박에 이만 원대 호텔에서도 이런 카드기가 있다는 게 괜찮은 편이에요. 싱글 사이즈인데 싱글보다 조금 큰 듯해요. 한 일 미터 정도 되려나? 예. 그리고 티비 있고요. 하고 테이블, 어, 하고 여기 방에서 흡연이 가능하더라고요. 하고 물하고 다음, 어, 비스킷, 커피류, 티, 거울, 아, 여기 시계도 있네요. 지금 열두 시 전인데, 어, 얼리 체크인 해주던데, 어, 제가 말레이시아에서 얼리 체크인 하니까 전부 다 오버차지를 받던데 여기는 더 받진 않더라고요. 예, 그런 점이 여긴 좋았고요. 옷장, 아, 포트하고 이거는 제 긁어쳐서 올려놨습니다. 금, 아이고, 금고, 그리고 아마 이건 히터 스위치 같네요. 하고 여기 화장실이, 음, 좀 큽니다. 생각보다. 룸 사이즈에 비해서 화장실이 또 괜찮아요. 이 분리가 되어 있는 이 벽도 있고, 샤워기, 그리고 샴푸, body wash인지 샴푸인지 <laughs> 그리고 세면대, 그 일 인실이라서 일단 수건이 하나만 있네요. 물도 그렇고 하나만 있고, 그리고 옆에 탁자 하나 있고, 또 에어컨, 어, 파나소닉 거네요. 어, 제가 고층에 좀 city view를 달라고 했더니 어, 제일 높은 칠 층에 어, city view가 보이는 요 방을 줬습니다.